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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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안녕하십니까. 현재 대구 동성로 더엑스샵 나와 있습니다. 한번 매장 둘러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면 LMC하고 이런 LMC 코너인가요? 네, LMC 코너. LMC 가고요. 네, 카라트도 있고요. 네, 가방들하고 커버나, 네. 아, 오베이 옆 라운드 티 옆쪽에 괜찮네요, 디자인이. 형광색, 네. 국내 domestic 브랜드도 있고, 지금 보시면 네, 카파하고 카파, 아, 네, 카파도 있군요. 카파. 네. 오베이가 조금 많이 취급되는 것 같습니다. 비바 스튜디오 하고요. 비바 스튜디오 가격대가 얼마 정도 될까요? 네, 뭐 비바 스튜디오 39,000원대 요런 느낌. 네, 요런 느낌들. 네, 오베이 버킷 hat도 있고, 네, 요런 또 약간 쌀쌀할 때 또 입을 수 있는 후드도 네, 세일 돼 있는 거는 네, 세일도 하고 있습니다. 요런 액세서리. 네, 가면서 쫙 한번 보면 네, 반팔, 카라트, 브릭스톤, 오베이, 그리고 네, 카파, 그리고 참스하고 또 카파, 네, 콜라보한 네, 저지도 있네요. 굉장히 알록달록 이쁜 것들이 좀 많습니다. LMC, 오베이, 아, 이거 굉장히 편하겠네요. 반바지. 저도 이거 이 문양을 반바지 가지고 있는데, 예, 몇 년 전에, 예, 굉장히 이쁩니다. 네, 카라트, 데님, 요런 조금 깔끔한 양의, 예, 지금 보면 쫙쫙, 네, 카라트, 네, 오베이네요. 옆 라인 굉장히 좋습니다. 제 마음에 드네요. LMC, 예, LMC.
여성들이 좋아할 만한, 네, 여성 전용 옷도 있고요. 아우, 굉장히 가볍고, 뭔가요, 브랜드가. 네, 이런 느낌도 LMC 반팔, LMC 반팔. 네, 이렇게 해서, 네, 더엑스샵 대구 동성로점, 네, 한번 둘러봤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